구십 킬로그램 남짓의 사내가 어떻게 백오십 킬로그램 거인을 무너뜨렸을까? 황소 같은 거구가 이고르를 번쩍 들어 올려 가볍게 매트에 꽂아 넣는다. 경기장 누구도 놀라지 않는다. 백오십 킬로그램이 넘는 그 미국인은 살 한 줌까지 싸움에 쓰는 괴물이었으니까. 공이 울리자 그의 계획은 또렷했다. 짧은 시간 안에 보브찬친을 으깨버리는 것. 백삼십 파운드 넘게 손해를 본 이고르는 시작부터 악몽 같은 대진 앞에 서 있었다. 라운드를 버틴다는 말이 허무하게 들렸다. 상대의 별명은 불, 정면에서 받으면 짓밟히는 황소였다. 하지만 여기까지 온 길은 전혀 달랐다. 미국인은 폭발적인 태클, 잔인한 상위 포지션 가격, 노골적인 힘으로 이름을 얻었다. 경력은 짧았지만 들이받는 싸움으로 곧 공포의 상대로 불렸다. 이고르는 이미 동유럽의 전설이었다. 킥복싱과 삼보 챔피언, 구십 년대 무규칙 토너먼트에서 수많은 케이오를 쌓아 올린 사내. 그는 언제나 자신보다 큰 남자들을 쓰러뜨리며 길을 냈다. 얼음처럼 굳은 표정, 차가운 시선, 칼 같은 타이밍과 운영, 부서지지 않는 강단. 그게 그의 진짜 무기였고 맨주먹 싸움 속에서 단련된 것이었다. 케이지 안에서 보브찬치는 가진 것을 전부 꺼내 맞섰다. 일어날 때마다 인간 산 같은 거구가 다시 그를 짓눌러 바닥으로 던졌다. 무릎은 상체를 후려쳤고 라운드가 끝났을 때 우크라이나의 사내는 코너 의자에서 비틀거리고 있었다. 그의 펀치는 거인을 때릴수록 자갈이 바위에 튀어 오르는 것처럼 허무해 보였다. 그러나 시계가 이고르 편이 되기 시작했다. 불의 최강 무기인 그 거대한 체중이 서서히 자기 주인을 갉아먹었다. 이고르는 태클을 끊고 스크램블 끝에 위를 잡았다. 그 순간 판도는 뒤집혔다. 보브찬친의 압박 속에서 거인은 눈에 띄게 꺼졌다. 이고르는 상대를 바닥에 못 박듯 고정시키고 숨을 조이는 pounding을 반복했다. 한 방이 아니라 힘을 조금씩 뜯어내는 압력. 마침내 완전히 소진된 거인은 스스로 매트를 두드렸다. 그 밤 이고르는 단순한 진실 하나를 증명했다. 힘은 체중 숫자로만 재는 것이 아니다. 끝까지 버티는 지구력, 흔들리지 않는 침착함, 그리고 모든 것이 불리해도 끝내 이기겠다고 물고 늘어지는 의지. 그것이 거인을 무너뜨린 진짜 힘이었다.